안녕하세요 여러분, 타코상입니다. 오늘은 알리오 올리오를 만드는 간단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알리오 올리오는 마늘 베이스로 한 오일 스파게티입니다. 먼저 스파게티면은 업장에서 디벨라 아니면 데체코를 많이 사용하는데 저는 디벨라 8을 이용한 스파게티면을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마늘은 3쪽 정도 사용하되 너무 얇게 슬라이스하면 금방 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 주시고요. 그리고 페페론치노 조금, 바질가루 조금, 그리고 생바질, 그리고 야채 스톡 또는 면수를 50에서 100ml 정도 저는 사용할 거고요, 오늘. 그리고 올리브 오일과 엑스트라 버진 오일을 사용하겠습니다. 먼저 프라이팬에 오일을 둘러주시고요. 오일을 한 두 개 정도? 두 바퀴 정도 돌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늘 슬라이스를 여기 올려놨습니다. 사람들이 프라이팬에 먼저 달구고 해도 어떻냐고 이렇게들 많이 말씀해 주시는데, 먼저 달궈 놓으면 이게 금방 탈 수 있거든요. 금방 탈 수도 있고 마늘 향이 은근히 안 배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불 하나만 켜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바질가루를 조금 넣어주면 바질 향도 조금 나기 때문에 가장 좋거든요. 그럼 바질가루랑 페페론치노 같이 넣어도 무방하니 같이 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예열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마늘을 익히는 동안 스파게티 면을 삶아줄 건데요. 스파게티 면은 9에서 8에서 10분 정도 면을 삶으면 좋은데 저는 딱 9분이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 업장에서는 6분, 7분 이렇게도 삶는데 알리오 올리오 같은 경우에는 육수가 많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너무 오래 삶으면 질겨지고 알덴테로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불이 좀 너무 세면 약간 살짝 떼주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스파게티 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미리 삶아 놨거든요. 그래서 포션은 185g 정도 이렇게. 보통 가정에서 스파게티 면을 쉽게 많이 접하시지 않기 때문에 한 6포션에서 8포션 해가지고 한 끼 드시고, 그리고 다음날 또는 다다음날까지 이렇게 랩핑하여서 드시는 것도 아주 무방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늘 색깔이 어느 정도 났다 싶으면은 너무 이게 좀 색깔이 나긴 했는데요. 잠시만요. 불을 올려주시고 야채 스톡을 넣습니다. 스톡을 넣은 뒤에 스파게티 면 185g을 투하할게요.
그리고 salt랑 pepper도 조금씩 넣어주는 게 아주 좋은데요. Salt 한 꼬집, 통후추 간 거 한 꼬집, 불 세게 해도 되는데 너무 세게 하면은 금방 익기 때문에 마늘의 향도 좀 배어야 되거든요. 하고 생바질 아까 이거 보여드렸는데 위에 부분은 장식용으로 사용하고 밑에 부분은 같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올리브 오일로 파스타에 마늘을 볶았다면 두 번째는 엑스트라 버진 오일을 넣을 겁니다. 왜냐면 엑스트라 버진 오일이 풍미가 더 좋기 때문에 한 3바퀴 정도 돌리고요. 또 같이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파마산 치즈 가루를 조금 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재료 소개할 때 못 보여드렸는데 파마산 치즈 가루 한 작은 1스푼 정도? 이렇게 하면 알리오 올리오 스파게티가 완성됐는데 그럼 접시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리오 올리오를 접시에 담아 보았는데요. 만약에 면이 너무 되직하고 그리고 윤기가 없다 하면은 면수나 야채 스톡을 조금 더 넣고 오일을 조금 더 넣으셔도 됩니다. 이제 알리오 올리오가 완성됐는데 마지막으로 생바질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알리오 올리오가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